지역 소멸 여파로 집 주변에서 신선식품조차 구하기 어려운 식품 사막 현상과 관련해 앞서 농촌의 상황을 짚어봤는데요. 그런데 식품 사막은 비단 농촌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. 식품 사막 기획보도, 오늘은 두 번째로 도시 한복판에서 생긴 이른바 장보기 난민을 윤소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대전 동구에 있는 한 마을, 해발 백 미터 언덕배기에 주민 육백 명 정도가 삽니다. 가까운 마트에서 장을 보려면 경사진 계단과 오르막길을 오가야 합니다. 보통 걸음으로 이십 분이면 도착하지만 거동이 불편한 주민들에겐 쉽지 않습니다.
한 시간 더 걸려요. 우리는 걸어 더 걸음을 못 걸으시니까.
이렇게 더운 날씨에는 무거운 짐을 들고 가파른 계단을 오르는 일이 더욱 어렵습니다. 이 마을에는 구멍가게가 있긴 합니다. 하지만 술과 안주거리 정도만 팝니다. 그마저도 상당수는 소비기한이 지났습니다.
하루 지나면 시들어서 못 팔거든요. 옛날에는 콩나물, 두부, 채소 일절 다 갖다 놨었죠. 그때만 해도 우리 집에서만 사갔으니까.
대전 중구에 있는 또 다른 동네도 상황은 비슷합니다. 가까운 마트에서 집까지 오려면 느린 걸음걸이로 한 시간이 걸립니다. 구순을 바라보는 어르신들은 장을 볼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. 어르신 홀로 온라인 배송 서비스를 이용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.
동생들이 전화하고 그런 거나 받고 그래야지 지금 내가 특별히 누가 걸어보도 않고.
주민 가운데 고령층이 많은 원도심을 중심으로 식품 사막에 따른 이른바 장보기 난민이 늘고 있는 겁니다. 하지만 그 규모가 얼마인지 통계조차 없습니다. 올해 대전시의 노인 복지 예산은 팔천이백억 원, 기초연금과 노인 일자리 사업에 집중되다 보니 도심 속 식품 사막 현상은 외면받고 있습니다. 다만 대전시는 형편이 어려운 노인을 대상으로 하루 한 끼를 해결할 무료 식당과 식사 배달 사업 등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채소 반찬 하나 밥상에 놓기 힘든 식품 사막 현상. 도심 한복판에서 서서히 주민의 삶을 위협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윤소영입니다.